하루 종일 말없이 운전할 땐 TBN 하라. 평일 오후 4시 5분부터 하라. 하이브리드 라디오.
매주 수요일에 함께하는 상생하라 시간. 오늘은 헌혈을 통해 사랑과 생명을 나누는 상생의 이야기로 따뜻하게 채워볼 텐데요. 오늘도 직접 나와 주셨습니다. 광주전남혈액원 김동수 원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주 뵈니까 좋네요.
아, 그렇습니까?
그동안 별일 없으셨죠?
예, 예, 뭐 저는 다행히 감기는 안 걸렸습니다. 예, 예,
항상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 원장님께서 아파버리시면 이게 정말 큰일 나는 거거든요.
음, 예,
홀몸이 아니다. 나 혼자만의 몸이 아니다. 그렇게 꼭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네.
<laughs> 자, 그나저나 조금 전에도 우리가 이야기 나눴지만 요즘에 이 독감이 정말 역대급으로 유행하고 있어서 걱정이 굉장히 큽니다. 관련해서 이 폐렴 질환자 역시 많이 늘고 있다고 하던데, 그렇다고 하면 이 오늘을 기준으로 우리 지역의 혈액 보유 현황은 좀 어떨까요?
저희가 1월 20일 00시 기준으로 저희가 지금 적혈구 혈액 보유량이 5.21분입니다.
네.
혈액형별로 보면 O형이 3.71, A형이 5.31, B형이 8.21, AB형이 2.01. 그래서 B형을 제외하고는 지금 저희가 이제 적정 보유량에 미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네네.
특히 AB형 같은 경우는 좀, 예, 제가 여기 나올 때 보니까 뭐 2개, 3개밖에 없다고.
너무 적네요. 와.
예, 그런데 이제 이게 공공시 기준이고 실제 지금 현 시간, 실시간으로 저희가 채혈 공급 그 보유량을 보면 지금 4.41분으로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네네.
예.
안 그래도 적은데 더 떨어져 버린 거예요.
예, 계속, 예, 그런 상황입니다.
와.
예.
보통 이제 혈액 보유량은 며칠분 정도를 가지고 있어야 이게 좀 5일분을 기준으로.
5일분입니다. 예, 예, 평균 5일분이고 혈액형별로도 5일분을 유지해야 적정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와, 그러면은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B형을 제외하고는 턱없이 부족한 것 같은데요.
다 좀, 예, 많이 참여가 좀 필요한 거죠. 예, 예.
와, 그래서 한번 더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 원장님께서 이 동절기 혈액 수급 좀 안정화를 위해서 이 70일간 사랑의 헌혈 릴레이에 대해서 직접 소개해 주셨는데 현재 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예. 지금 한 20일이 지났는데, 좀 아쉽게도 저희가 전년보다 656명이 감소한 9,261명이 지금 참여를 했습니다.
그렇죠. 아, 어. 아하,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참여해 주신 기간은 그래도 또 이렇게 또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 목포, 순천, 곡성, 구례, 보성, 강진, 장성 이런 지자체에서 또 참여를 해주셨고 31사단, 95여단, 해군 제3함대, 공군 제1전비, 또 군부대, 그다음에 코레일, 뭐 교통공사, LH, 아시아문화전당, 또 포스코, 대유 에이텍, 또 보훈병원, 생생병원, 무안종합병원 등 한 44개 기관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만은 전년도보다 좀 실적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요.
음. 네네. 음. 많이 좀 떨어져. 네.
좀, 예, 굉장히 좀 긴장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그 70일간 사랑의 헌혈 릴레이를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약간 좀 시작이 좀 좋았었다고 해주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예, 그 지난 시작할 때는 이제 조금 비슷하게 점검이 됐었는데 이 아마 감기 독감 영향이 큰가, 예, 이게 좀 참여가 지금 많이 저희 그 혈액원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지금 감소한 상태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좀, 네. 아. 네네.
예.
이런 질병들이 돌아버리기 시작하면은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혈액원이 좀 타격을 많이 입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였죠.
뭐 저희들보다는 이제 병원에서 그 혈액을 기다리고 있는 환자가 적정하게 치료를 받는데 지장을 받는 거죠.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정말 이 생명을 살리는 가장 간단하고 쉬운 걸음 하나가 이 헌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많은 분들이 좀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의미에서 이 70일간 사랑의 헌혈 릴레이에 참여하신 분에게는 좀 다양한 좀 이벤트들이 함께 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좀 막 선물도 많이 주고 막 그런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70일간의 진행되는 캠페인 기간에는 뭐 지금 뭐 1+1도 추가 기념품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저기 추첨을 통해 가지고 다이슨 에어랩, 예, 그 다음에 에어팟 이걸 좀 후원을 받아가지고 <laughs> 저희가 좀 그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와우. 음. 어.
예.
사실 이 선물 때문은 아니지만,
예.
그래도 좀 마음을 나눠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굳이 선물 때문이 아니더라도 좀 헌혈에 동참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자, 그리고 또 오늘은 이렇게 헌혈과 관련해 가지고 또 특별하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그 생애 첫 헌혈 부분을 좀 이야기를 드리면, 예, 지금 뭐 저희가 현황을 보면 작년도에 저희가 한 19만 명 이상의 헌혈을 했는데요.
네네. 네.
그 중에 한 10%, 19,000명 정도가 저희가 생애 첫 헌혈을 했습니다.
오. 아.
그런데 이제 이게 주로 이제 10대가 78%, 예, 20대가 뭐 14%, 그리고 이제 중장년층 30대 이상이 7.7% 정도 이렇게 포지션이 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생들이 지금 방학 기간이어서 이분들의 이제 참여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죠.
음. 아, 그렇죠.
그래서 이 초회 헌혈자가 돼야만이 처음으로 헌혈하는 고등학생들이 헌혈을 해야만이 되는데 저희가 코로나 이전하고 또 비교를 해보니 코로나 때는 한 26,700명이 참여를 했는데 예, 지금 한 7,000명 이상이 줄었습니다.
음. 네네네. 와, 많이 줄었네요.
그래서 인구 감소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초회 헌혈자가 활성화돼야지, 특히 이제 고등학생이 활성화돼야 이게 저희가 앞으로 이런 문제들이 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뭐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제 헌혈을 하는 게 이제 생애 첫 헌혈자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고등학생 때 첫 헌혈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예.
사실 지금은 뭐 방학 기간이기도 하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 헌혈자의 10대의 비율이 많이 좀 줄어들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전에 우리 원장님께서 나오셔가지고 그 헌혈의 첫 시작의 중요성을 또 말씀해 주셨어요.
예.
또 고등학생 때 거의 첫 시작을 하다 보니까 좀 이런 그 시작 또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6426번님께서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원장님, 저는 B형입니다. 그래도 헌혈 홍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감사한 문자를 보내주셨거든요.
<laughs> 예. 예, 전혈, 아까는 그 전혈 기준으로 이야기한 거고요.
네네.
혈장이나 혈소판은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앞으로 6426번님께서 하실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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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성분 헌혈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예.
<laughs> 혈액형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예.
다 참여해 주세요.
예. 예, 예, 예.
<laughs> 사실 점점 감소하고 있어요. 아, 이런 상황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는 좀 방법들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층이 고등학생 10대, 20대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고등학교 헌혈이 좀 활성화돼야 되는데, 예.
네네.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교회에서 하는 것은 인정이 안 되니까 학생부에.
아.
그래서 저기 학교 내에서 이제 헌혈이 활성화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연 2회 요청을 하고 있는데 저희 광주 전남의 고등학교가 한 200개가 되거든요.
네네. 네.
예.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뭐 도서 벽지 이런 걸 제외하고 이제 못 들어가는 데가 그래도 한 9군데 있고, 예, 협조가 잘 안 돼서.
음. 아. 음.
그리고 이제 한 번 들어가는 데가 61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200개 가운데.
네네.
그래서 이 61개 학교가 또 한 번 더 들어가게 해주면 훨씬 더 혈액을 확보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예, 그래서 나주 영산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4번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1 년에 4 번이요?
예, 예.
와, 대단하네요.
또 3번 들어가는데도 한 4개 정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늘어나야 학교에서 헌혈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교회 활동조차도 이렇게 좀, 예?
오.
그 인정을 할 수 있는 학생부의 헌혈만큼은 그렇게 좀 제도적인 좀 변화도 좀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학교에서 함께해 주는 헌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1년에 한 번도 감사하긴 하지만 그래도 또 두 번까지는 좀 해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두 번. 예.
가장 궁금한 게 이번 명절 연휴에 헌혈의 집은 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될까요?
예, 그래서 저희가 임시 공휴일은 27일을 하고 또 저희들도 명절은 세야 되니까 명절 끝나고 30일 날 헌혈의 집 센터를 엽니다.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또 그때 특별 또 프로모션으로 뭐 핸드폰 거치대 이런 프로모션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예.
사실 이렇게 헌혈도 하고 생명을 살리는 뭐 다양한 교육들도 함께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직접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광주전남혈액원 김동수 원장과 함께 했고요. 원장님 명절 연휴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명절 잘 보내십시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1월 20일 수요일 여러분과 함께한 하이브리드 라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윤호준이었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